10월 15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롯데쇼핑, HDC현대산업개발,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GKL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S증권은 오늘 롯데쇼핑에 대해서 지난 11일 CEO IR 데이를 통해 중장기 성장 방향과 추진 전략에 대한 내용을 공유, 중장기 성장을 위한 6대 핵심 전략 진행 상황을 공유했고 자산 재평가 및 비효율 자산 매각 계획 및 주주환원 정책 또한 발표. 주가 회복을 위해서는 기존 사업부 및 신규 사업의 실적 개선에 가시성이 확보되어야 한다는 판단이지만 주주 친화적인 배당 정책 등이 긍정적이며 최근 몇 년간 진행해온 구조조정 효과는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롯데쇼핑의 이 시간 주가는 63,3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롯데쇼핑 주식을 11만 2,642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9,959주 순매도했습니다. 교보증권은 오늘 HDC 현대산업개발에 대해서 1 전년부터 시작된 2 회복 2 올림픽파크 포레온 등 수도권 입주장 회복에 따른 미수금 회복 및 재무구조 개선 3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 및 수익성 높은 다수 개발 사업이 시작될 것을 감안하면 주가 및 valuation 레벨 회복이 임박했다 판단. 최근 주가 하락을 매수 기회로 활용할 필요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3.0% 하락한 21,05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HDC 현대산업개발 주식을 37,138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21만 5,289주 순매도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강원랜드에 대해서 3분기 매출액은 3,614억 원, 영업이익은 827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 부합 전망.
2030년 오사카 복합리조트 완공에 앞서 K-히트 프로젝트 1.0 발표를 통해 2.5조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밝혔고 문체부로부터 카지노업 변경을 허가받아 규제가 조금씩 완화되고 있는 점 긍정적. 다만 2028년 신규 개장이 목표이기 때문에 단기 실적에 미치는 영향은 크진 않겠으나 앞으로 풀어가야 할 추가 규제 완화 기대. 이번 밸류업 지수에는 포함되지 못했지만 향후 3년간 자사주 1,000억 원 매입을 비롯해 총주주 환원율 60% 달성 목표를 제시하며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계획 발표. 장기적 관점에서 기대 모멘텀 풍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강원랜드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1.86% 상승한 16,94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강원랜드 주식을 36만 3,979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33만 3,208주 순매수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파라다이스에 대해서 3분기 매출액은 2,698억 원, 영업이익은 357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 하회 전망. 성수기 효과로 호텔 부문은 견조한 실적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나 홀드율 하락 지속되고 있고 마케팅 비용 부담 이어지며 이익은 부진할 전망. 다만 일본 VIP의 탄탄한 수요 속 PCT 성장 지속되는 점 긍정적. 인스파이어 카지노 매출 역시 성장세로 돌아선 점을 감안했을 때 출혈 경쟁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동반 성장 기대. 여전히 중국 VIP의 회복 더디긴 하지만 중국 경기 부양책 발표에 따른 회복 기대. 느리지만 점진적 개선 중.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파라다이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1.94% 하락한 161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파라다이스 주식을 12만 8,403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20만 9,852주 순매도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GKL에 대해서 3분기 매출액은 948억 원, 영업이익은 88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 부합 전망. 일본 VIP 안정적 성장 이어지는 점 긍정적이나 중국 VIP 회복 속도 더딘 가운데 작년 4분기부터 4개 분기 연속 홀드율 부진이 이어지고 있어 다소 힘든 영업 환경을 보내고 있는 중. 다만 중국 경기 부양책 발표에 따른 중국 인바운드 회복 가시화되며 내년 큰 폭의 이익 성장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GKL의 이 시간 주가는 11,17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GKL 주식을 21만 2,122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93,605주 순매도했습니다.